나 전무.
땅타임 드래곤.
아!
다.
어, 어, 뭐 하는 거야?
나와.
나는 이런 방법 쓰지 않을래 했더만.
일. 지금.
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안돼, 안돼. 나는 이런 방법 쓰지 않을래 했더만.
삼, 이, 일.
지금.
오케이. 아, 비켜! 아! 누가 했어?
따라큐 뺏었을 때 악몽이 떠오르죠?
아니 또! 얘 저번에 그랬다고 따라큐 뺏으면서. 아니 아, 안돼 진짜.
퀵볼 한번 던져볼까?
아!
이번에 내가 솔직히 따라큐 때 많이 뺏었으니까 내가 이거는 양보 못해.
아. <laughs>
자, 제크롬을 갖고 싶나?
네.
그럼 서로 싸우고 죽여라.
꺼져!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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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 자식 나 보호 십사야 십사야 보호 십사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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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비켜 내 거야. 내가 해야 돼. 가오 때문에 안 죽어.
어 뭐야? 아 이제 때리지 마.
야 멈췄습니다. 지금 지금입니다.
라기 빨리 빨리 라기 나 치고 있음.
지금 지금이에요 지금이에요.
아니야, 나무위를 잘 봐, 나무위.
아 저거 저 자식이.
예, 지상 탈출.
지금이다 지금입니다 지금입니다 진짜 지금입니다.
존나 웃기네.
안돼, 나 죽어 나 죽어 안돼.
죽여 나이스! 아면 컷! 지금이에요 지금이에요 진짜 지금이에요.
왜 안 잡아 왜 안 잡아 왜 안 잡아 왜 안 잡아?
뭐야
뭐야?
어
배추 죽이라는데?
아니 뭐야? 야 희지 어딨어? 아 저기 있네. 아 저기 위에서 야!
희빈 레코다 제발 줘.
랑님 랑님.
아니 주면 안.
야! 야! 야!
희빈이 희빈이 희빈이.
아 유튜각 유튜각 너무 슬슬 풀리잖아.
나 전설 없어.
닥쳐. 슬슬 풀리면 안 돼? 아니 어디 슬슬 풀리면 안 되냐고 나는. 이 야! 슬슬 풀리면 안 되냐고. 아, 제크롬 뺏겼어. 아, 그래 다음을 기약하자. 밤이니까.
잠시 후.
딸큐다 딸큐. 내 입에는
오!
어딨지?
아, 나, 나 좌표 몰라. 좌표 안, 좌표 안 눌려.
잡다!
어?
아유, 거,
아, 꺼져! 아, 그만해! 아니, 씨. 아, 나, 내가 내 손을 잡겠다는데 왜 난리야, 이것들.
Yes.
어디서
이엠피 발동! 이엠피 발동!
알았어, 알게,
우, 우, 이엠피.
Apagando las luces.
이엠피 발동! 성공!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엠피 발동!
아,
레전드.
확실히 꺼버리네.
아, 맞지. 미친놈들이 내 계속 따라와. 내가 잡겠다는데. 아, 사라졌다! 아!
잠시 후.
어!
아,
어, 있다. 찾았다.
찾아버리네.
와, 크기 왜 이렇게 작아? 사람만 하네. 드디어 킥볼. 하나, 둘, 셋. 아, 까비. 어디야, 볼 어딨어? 잡히나? 잡혔다!
어, 왜 이렇게 쉽게 잡아? 재미가 없게 진짜.
뭘 쉽게 잡아 지금 이걸! 맞짱 뜰래? 이걸 쉽게 잡았다고 또 말했어 지금? 그러면은 마즈도 일로와. 보여줄게. 좋아요. 오케이, 제크로무, 큐레무, 그리고 오케이, 다 있죠. 좋아요. 이거 딱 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유전자 세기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를 우클릭하면 되나? 한번 맨 처음에 레시라무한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오!
오, 합쳤다. 오, 이렇게. 오, 몰랐는데. 오케이, 큐레무를 그 큐레무와 레시라무라 이렇게 합치면은 이렇게 얼음 드래곤 타입인 이렇게 큐레무, 큐레무가 되고요. 어, 근데 합치고 합치고 그게 어 되구나. 오케이, 유전자 세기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우클릭하면 풀립니다. 네, 그리고 다시 이제 레시라무 빼고 제크로무를 꺼낸 상태에서 큐레무 우클릭하면은 오케이, 이렇게 맞아. 제크로무랑 큐레무 이렇게 하면 용전기가 아닌 뭐야, 얼음 얼음용이네 얘도. 뭐야, 비슷하네? 오, 이렇게 딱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바뀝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하려고 했던, 맞아, 멜탄 까먹고 있었네. 멜탄 어떻게 되나 봐볼까? 뭐야, 얘들 안 구웠는데? 아니 이 새끼들 하라니까 왜 안 한 거야? 아니 이게 용화만 모아놔서 넣질 않았어, 이 쓰레기 같은 놈들. 아,
용화만 보았네.
이러니까 얘들 용 간다니까. 제가 함부로 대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다 말잖아 맨날. 그렇지, 너무 늦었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딱 끝내는 게 깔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일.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삼육구랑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오늘 진짜 포켓몬 시리즈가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오늘입니다.
진짜 진짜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 이제 오늘 할 거를 다 할 거기 때문에 어 진짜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번에 내 저번에 제크로무 잡고 큐레모 잡고 해가지고 변신한 것까지 보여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무엇을 할 거냐면은 적어놨습니다. 오늘은 멜탄이랑 네크로즈마, 그다음 가요와 그란돈 원시진화, 지구 지우 개굴닌자 치트를 이렇게 좀 써가지고 오늘 이 목록대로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번에 멜탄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거를 이어서 하면서 오늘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노예숲 어 노예숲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그럼 시작하자.
푸딩 라이트 얻었다.
어, 세 개다! 어, 개굴닌자다!
오!
그럼 지우개 굴린자예요.
이게 길, 지, 이게 개, 그거야, 뭐야?
아.
아니, 백 퍼센트 지구, 지우개 굴린자.
아, 진짜?
진짜로?
네.
확인, 확인해, 락경 확인해봐요.
이걸 유튜브
아니야, 백 퍼센트 아니야.
아니, 아니야.
하나, 둘, 셋.
백 퍼센트는 아니야, 근데.
일단, 일단 봐보면 되지.
네, 바로 잡았어, 킥볼로도.
이걸 유튜브 가?
오케이, 봐볼게. 오케이, 보자, 보자, 보자. 기다려. 그, 야, 이거 뭐야, 특성 뭐야, 내?
유대변화.
아, 조용히 한 명만 말해!
유대변화, 유대변화. 유대변화 해야 돼요, 유대변화.
볼까? 정보. 금류인데? 성격, 덜렁거리는.
아, 자, 꽝입니다.
아, 아니야.
아, 장난하나? 아, 이거 꽝 나오네. 아.
오케이, 오케이. 닭 세 마리 떴다. 열한 개 던져가지고.
짱거리기
다 시켜야지. 다 시켜야지. 왜, 왜 웃는 거지?
오늘 치킨 먹는 날인가?
어, 그런가?
<laughs>
잠시 후.
오, 검은 진흙 누가 얻었지? 아, 누가 얻었대? 히디가 얻었네.
차이 짜보면 얻었는데.
그 검은 진흙 그 독타입한테 놔두면은 피 찬다?
아.
다칠 수도 있어요.
병아리의 목숨 내가 가져간다.
어허, 참네. 어디 있어 이 사람? 아, 나 칼 안 두고 왔는데?
랑, 랑, 랑도키드.
어, 뭐야? 어디 갔어?
병아리의 목숨 내가 가져간다.
내 어디, 내 닭 어디 갔어? 어디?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잡았냐? 그란돈 메가진화?
아니 아니.
방금 그란돈 메가진화 있지 않았어?
어디 있었어 그게?
가이오가 말하는 거 아니야?
어, 가이오가 메가진화.
아, 진짜? 나 그거, 그것도 잡아야 되는데?
아,
어디?
구라핑.
아니야, 있었어 방금.
어디 있어?
아니, 거 아니야?
어, 저기 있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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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진짜 있다. 내가 잡을게요.
위에서 샤이님이 걸고 있어서.
뭐야? 아, 땅 걸린 거였구나. 아, 나 공격도 안 했네.
아, 저기서 익사하면 재밌겠다.
아, 야, 이 미쳤는데? 공격력?
한 마리 더 나왔네.
야, 너무 센데?
왜 잘, 잘 뜨네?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야, 너무 세.
드디어 들어가졌다.
어, 드디어 들어갔다.
야, 한 방에 죽어. 왜 봐야? 왜 이렇게 세?
아, 제가 말했잖아요. 존나 세다고.
아, 그 하마치.
아, 졌어. 다 발렸어.
걔 없어도 돼.
와.
날.
야, 이거 너무 센데?
뭐야,
야, 이거 뭐냐, 아르세우스 풀타입으로 싸워도 얘가 가요가 너무 스킬 세팅이 좋아.
어.
아이, 냉동밈이 싸해봐야 레벨 빨로 스피드도 훨씬 빠르고. 잡겠다, 이거는. 잡았다. 과연. 아, 왜 안 줘? 이거 왜 안 주냐, 이거? 그 뭐냐, 원시지나 이거 내 돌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주네.
이게 어디 갔어?
아, 니가 맨 처음에 그랬잖아. 저, 와!
어, 뭐야.
얼렁 잡아라.
저기 있다.
이쪽이네.
안 돼!
안 돼.